분당에 위치한 한 아파트 단지. 한 남자가 조금은 지친 기색으로 어디론가 발걸음을 재촉합니다.
사 층입니다.
그가 도착한 곳은 미금역에 위치한 한 컴퓨터 학원. 자리에 앉자마자 상기된 표정으로 급하게 무언가를 시작하는 이 남자. 성명 김재일, 나이 이십구 세. 현재는 그래픽 디자인 학원을 다니며 취업을 준비하고 있는 취업 준비생입니다. 지금부터 우리는 그를 좀 더 알아봐야겠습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그의 옆자리에 앉았던 그녀의 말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제일님이랑 한 달 같이 앉았는데 어, 인사는 되게 열심히 해주셨고 근데 많은 대화는 많이 못 나눴어요. 왜냐면 옆에서 진짜 너무 작업을 열심히 하셔가지고 제가 막 그런 그냥 농담이나 그런 거를 걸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근데 작업은 정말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저예요?
이쯤 되면 제일 씨의 작업물이 궁금해지는군요. 제작진은 그의 컴퓨터를 뒤져보기로 결정했습니다.
피디님, 제일님 개인 노트북 가져와서 작업하시는데요.
제작진은 급기야 최후의 수단으로 미 나사에서 임대한 최고 사양의 드론을 띄우기로 결정을 했고, 그렇게라도 그의 작업을 보기 위한 끝없는 시간과의 사투. 드론 촬영 일곱 시간째 베일에 쌓인 그의 작업물이 드디어 포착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어렵게 입수한 그의 작업물과 함께 그의 진솔한 생각을 한번 들어봐야겠습니다. 제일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그 이 과정에 임하는 제일님의 어떤 생각들과 어떤 태도에 관해서 좀 듣고 싶어서 이렇게 어렵게 인터뷰 자리 마련했습니다.
네,
한마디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일단 저는 저의 방향성은 선택과 집중입니다. 그 선택과 집중을 한 이유는 제가 남들보다 조금 더 늦게 시작하고 조금 더 더디다는 생각이 강하기 때문에 저는 그거에 맞게 최대한 제 자신에게 노력하고 밤샘 작업을 하는 이유도 그만한 취업이 제일 중요하니까 그거에 대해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그런 식으로 지금 저의 선택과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이 끝날 때쯤에 취업 자신 있으신가요?
자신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뭔가 자신이 없다면 굳이 제가 취업에 이렇게 목을 매진 않겠죠?
네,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늘 설레게 하지. 모든 걸 이겨낼 것처럼 시간을 뒤쫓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꿈을 향해 달려가는 남자 김재일. 우리 제작진 일동은 취업을 향한 그의 당당한 뒷모습을 오늘도 격하게 응원합니다.
어떤 이유도 어떤 변명도 지금 내겐 용기가 필요해.
멀티미디어반 학생들의 시달림으로 인해 분노를 호소하다 끝끝내 아무런 통보도 없이 잠적하신 그린컴퓨터 성남 아카데미의 보물 조혜영 선생님을 애타게 찾습니다. 반 학생들은 매일 밤 즙을 짜며 선생님의 관심과 사랑을 여전히 갈구하며 기다리고 있으니 선생님의 소재를 아시는 분의 제보를 받습니다.
다시 부모의 제압을 시작했지.